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사람 안으로 역사되어 하나님 자신과 사람이 하나로 연합됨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사람 안에 사시며 또한 사람 역시 하나님 안에 살게 되어 이 두 실체가 하나의 생활을 가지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고 말했습니다. 낡아지는 것은 감소되는 것을 의미하며 새로워지는 것은 증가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쇠하며 감소되고 있지만 거듭난 우리의 새사람이자 속사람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하나님이 더해짐으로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 자신이 우리 안으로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의 결론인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우리 존재 안으로 역사되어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된 실체입니다. 그것은 우주의 영광이 될 것이므로 이 새 예루살렘이 우리의 꿈과 비전이 되어야 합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